네, 윈도우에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그 카드놀이, 프리셀이라고 하는 게임을 하는 법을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 버튼 누르시고 게임, 거기 카드놀이라고 있죠. 일단은 그 메뉴에서 옵션 들어가면 한 장씩하고 세 장씩이 있습니다. 한 장씩으로 해야 쉽습니다. 방법은 사실 간단합니다. 일단 카드를 빨간색, 검은색, 빨간색, 검은색 순서로 서로 다른 색깔이 연결이 되도록 늘어놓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규칙이 있는데, 일단은 이제 숫자가 큰 거부터 작은 순서로 놓으시면 됩니다. 19, 8, 7, 6, 5, 4, 3, 2, 1, A로 끝나죠. 그 다음에 10보다 큰 쪽에도 이제 알파벳이 있는데 K, Q, J가 있는데, 이거 잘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냥 별명을 지었어요. 콩감자, 콩감자 19, 8, 7, 6, 5, 4, 3, 2, 1, 그 다음에 A, A는 이제 알파벳의 첫 자죠. 이런 순서대로 쭉 늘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면 이제 K, Q, J, 콩감자, 그 다음에 19, 8, 7, 6, 5, 4, 3 이렇게 쭉 내려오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카드가 이렇게 뒤집혀져 있는데 이걸 한 장 한 장 뒤집으면서 요 순서대로 이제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K가 이렇게 네 종류가 있고요. 일단 요것들을 이제 쭉 늘어놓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처음부터 해보도록 하죠. 지금 카드가 다 뒤집어져 있고, 여기 이제 카드를 놓을 수 있는 7개의 자리가 있습니다. 일단 한 장을 뒤집어 봅시다. 8이 나왔네요. 이 빨간색 8을 놓으려면 바닥 쪽에 검은색 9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검은색 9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패스. 그 다음에 K가 나왔습니다. 콩감자에서 콩이죠. 이 녀석은 이제 가장 바닥에다가 놔야 되는 녀석인데 이 K보다 큰 수는 없기 때문에 빈자리가 생겨야지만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패스. 그 다음에 3이 나왔는데요. 3도 빨간색 4가 있어야 놓을 수가 있죠. 패스. J는요, 콩감자에서 자잖아요. 여기 Q 다음에 이제 J를 놓을 수가 있죠. K, Q, J. 빨간색 Q 다음에 검은색 J를 놓을 수가 있습니다. 혹은 이제 검은색 Q 다음에 빨간색 J를 놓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놓겠습니다. 자, 콩감자 다음에 10을 놓을 수 있죠. 19, 8, 7, 6, 5, 4, 3, 2, 1 이렇게 쭉 늘어놓으면 되는데, 마침 옆에 10이 있어요. 그래서 10을 이렇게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뒤집어 있던 카드가 검은색 5로 바뀌었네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제 빨간색 6이 있어요. 그럼 이 5를 여기다가 이렇게 놓을 수가 있죠. 그랬더니 A가 튀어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빨간색 6은 검은색 7 다음에 또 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옮겨 놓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위에 있는 이 네 개는 뭐냐? 얘네들이 다 정리가 되면 전부 이쪽으로 옮겨야 되는데 어떻게 옮겨 놓느냐면, 아까 이제 카드를 늘어놓는 순서가 콩감자 19, 8, 7, 6, 5, 4, 3, 1 A라 그랬죠? 이 순서대로 쭉 바닥부터 맨 위로 쌓으시면 되는데, 여기다가 놓을 때는 반대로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쭉 늘어놓고 나서 A서부터 이제 마우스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 A가 이쪽으로 옮겨지게 되겠죠. 그래서 A 1, 2, 3, 4, 5, 6, 7, 8, 9, 10, 그 다음에 콩감자의 반대죠. 자감, 콩, 그 순서대로 쭉 놓이게 되겠습니다. 근데 그냥 놓는 게 아니고요. 이 트럼프 카드에는 이제 네 종류의 무늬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토끼풀, 클로버라고 하죠. 요거는 뭡니까? 하트라고 하죠. 그 다음에 요건 뭐예요? 보석인가요? 다이아몬드죠. 그 다음에 요거는 스페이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는 이제 무늬 종류별로 늘어놓게 되겠습니다. 일단 이 녀석에는 A를 먼저 깔아둘 수가 있어요. 더블 클릭을 해도 좋고, 이런 순서로 여기서는 이제 거꾸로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모든 카드를 싹 정리를 하게 되면 멋진 파도 애니메이션도 나오고요. 이게 되게 간단한 게임인데 재미가 있어요. 제가 카드 게임을 5분 만에 클리어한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왕 시작한 김에 이 게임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빨간색 5 다음에는 검은색 4를 놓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요거 콩감자니까 그 다음에 19, 8, 7, 6, 5, 4, 4, 3 쭉 놓으려면 10을 이렇게 옮겨야 되겠죠. 물론 여기 있는 카드를 이렇게 옮겨 놓을 수도 있지만 여기 있는 카드들을 사용을 해도 된다는 거죠. 자, A는 바닥에다가 깔아주고, 순서는 사실 상관없어요. 그냥 A가 무조건 먼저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더 이상 놓을 게 없으니까 계속 진행을 해봅시다.
이게 잘하는 사람도 가끔 막힐 때가 있어요. 이거 가지고 무슨 대회 나갈 것도 아니니까 그냥 심심풀이로. 자, K를 맨 앞에 놓고 그 다음에 빨간색 Q죠. 자, 빨간색 Q 놓을 때는 무늬는 상관없어요. 그냥 검정 빨강, 검정 빨강이죠. 요걸 전체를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빨간색 4가 나왔죠. 요거는 5 다음에, 그 다음에 빨간색 7은 8 다음에, 그 다음에 검은색 9가 나왔어요. 요렇게. 자, 제가 아까 여기 7장의 카드가 처음에 늘어져 있다고 했었는데 이게 약간 달라요. 처음에 있던 거는 한 장만 뒤집어져 있고 그 다음엔 2장, 3장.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좀 되게 많이 쌓여 있어요. 얘네들이 뒤집어지지 않으면 이 게임이 끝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남아있는 카드가 적은 녀석들을 먼저 뒤집어 주는 것이 게임을 좀 더 쉽게 클리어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할 게 하나도 없으니까 요거 딱 뒤집고, 자, 검은색 6은 빨간색 7 뒤에다가, 그 다음에 여기 빨간색 5가 있죠? 이렇게 옮겨보고, 자, 요 A는 이렇게 옮겨 주셔도 되고 그냥 더블 클릭을 해도 이쪽으로 자동으로 갑니다. 이제 할 게 없어요. 자, 또 뒤집어 봅시다. 자, A 다음에 1, 2, 3, 4, 5, 6, 7, 8, 9, 10인데 이 A가 숫자 1이에요. 그러니까 요 녀석을 요 다음에 놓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3, 4, 5 뭐 그런 식으로 놓을 수가 있겠죠. 자, 3 나왔고요. 4 나왔어요. 결국 얘네들이 다 없어지면 이제 게임이 끝나는 거죠. 자, 빨간색 4도 이렇게 옮겨주시고, 자, 콩감자니까 이렇게 놓으시고, 자, 2 나왔으니까 옮기고, 그 다음에 3 나오고, 그 다음에 4겠죠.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 7이 있어야 되는데 유감스럽게도 얘는 검은색 7이에요. 옮길 수가 없어요. K 놓고, 그 다음에 Q 놓고, 자, 이런 식으로 K가 4개가 있으면 게임은 이제 끝났다고 봐야겠죠.
자, 5 놓고요. 빨간색 5가 지금 있을 데가 없습니다. 아, 있네요. 여기. 자, 그럼 이제 다 뒤집은 겁니다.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죠. 자, 또 한번 봅시다. 이렇게 옮기고 7 옮기고, 빨간색 3이 나왔는데, 요거는 이제 여기다가 놓을 수가 있죠. 오, K가 나왔어요. 이제 얘네들만 뒤집으면 끝납니다. 검은색 K 놓고 요거 3, 요 2가 먼저 깔려 있어야 되죠. 요거는 일단은 여기다가 놓읍시다. 그다음에 6 놓을 데가 없어요. 10, 네, 놓을 데가 없네요. 3, 네, 3 놓고, 그 다음에 요 4를 놓고 싶은데 얘가 얹어져 있어서 옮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사천성 해보셨죠? 앞에 있는 녀석이 없어져야 뒤에 있는 녀석 쓸 수 있어요. 4가 나왔네요. 7은 여기다가. 자, 그 다음에 이 빨간색 7 다음에 검은색 6을 놓을 수가 있는데 무늬는 상관없다 그랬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녀석을 이렇게 옮겨도 상관이 없습니다. 만약에 이 녀석을 사용해버리고 싶으면 그럴 수 있다는 거죠. 자, 콩, 감, 그 다음에 검은색 J가 와야 돼요. 검은색 J 나오고, 지금 빨간색 10이 있어야 되죠. 요거는 여기다 놔도 되지만, 그냥 두는 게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제 조금만 더 하면은 이 다이아몬드들은 다 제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검은색 9가 올 수가 있는데 안타깝게도 이제 색깔이 다르네요. 이거 안 되고, 네, 이번 판은 망한 것 같습니다. 요만큼 때문에 지금 실패한 것 같아요. 요거를 여기다 놓고, 빨간색 5를 여기다 옮겨도 되는데 딱히 도움이 되는 건 아니고, 이 빨간색 3이 없어져야 되죠. 이 빨간색 3을 없애려면 검은색 4가 있어야 되는데 검은색 4가 있을까요?
나왔어요. 그러면 원래는 여기다 다 정리를 해야 되지만 정리하기 싫으니까 다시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검은색 4를 여기다 놓고 검은색 3을 여기다 놓으면, 자, 왜 이런 짓을 하냐면 일단은 이 클로버 무늬가 제거가 되면 이 녀석을 없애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예요. 자, 4 옮기고 5 옮기고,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이아몬드 5나 혹은 클로버 6이 있으면 좋겠는데, 클로버 6은 지금 여기에 있고요. 지금은 당장 할 수 있는 게, 요 4를 이쪽으로 옮기면 요 빨간색 5, 그 다음에 6 여기 있죠? 6을 옮깁시다. 그럼 어떻게 되나요? 요 녀석을 이제 여기다가 놓을 수가 있으니까 얘가 뒤집어지죠. 그럼 이 녀석을 바닥에다 깔 수가 있습니다. 잘 풀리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요 녀석도 옮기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다이아몬드 7을 놓을 수가 있는데 여기 있죠? 요 녀석을 잠깐 비키라고 한 다음에 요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빨간색 다이아몬드, 아니 그냥 다이아몬드, 8 다이아몬드, 7 클로바. 7 클로바가 있나요? 없죠. 그 다음에 8 다이아몬드 있습니까? 네, 없네요. 아마 여기 있든지 요 속에 있든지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 아, 7이 여기 있네요. 그러면 8 클로바가 여기 있는데, 그러면 이 녀석을 잠시 여기다 옮기고 8 클로바. 요 빨간색 9가 없어져야 요 뒤에 있는 녀석들을 뒤집을 수 있잖아요. 자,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은 8 다이아몬드를 놓고 9를 제거를 해야 되겠죠. 지금 8 다이아몬드가 없어요. 이렇게 이제 잘 정리가 됐는데 불구하고 실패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계속 하다 보면 실력이 느실 거예요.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